네, 마침 여기 출근하고 계시는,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출근하고 계시는 한 직원분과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하이 담당 매니저 정재영이라고 합니다.
일단 굉장히 상하이가 굉장히 명품, 네, 머리부터 발끝까지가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의 명품으로 이렇게 치장을 하셨는데, 이건 보통 매니저 경력 한 칠 년 이상은 돼야지 사실 팔에 이거 네 줄 이상 입을 수 있거든요. 이게 경력별로 이게 한 줄에서 네 줄까지 오는데 한 칠 년 정도 걸리거든요.
지금 이제 일 년이 다 돼가고 이제 이 년 차에 접어들고 있는데, 이게 위에는 선물을 받은 거여서 제가, 네.
네네. 아, 선물을 누가 이하이 씨한테?
아, 아니요. <laughs> 저희 사촌 누나한테.
아, 그 정도 아니고. 아, 사촌 누나한테. 아, 네. 신발은 어떻게
이거는 제가 세 달 고민하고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한 세 달 고민하다가,
살까? 뭐 평소에 이렇게 하고 다니세요? 아니면 오늘 방송 있다 얘기를 미리 듣고 오늘?
아, 오늘 뭔가 촬영이 딱 그 공지사항이 와가지고, 아, 뭔가, 예.
<laughs> 네. 공, 아, 공지사항, 공지사항이.
아, 뭔가 출근할 때 촬영을 하고 있을 것 같아가지고 왠지 느낌상 출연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한번 입어봐야겠다 아끼던 옷을 꺼내 입어서 이렇게 우연치 않게 출연을 하게 되네요.
아, 왠지. 네네네. 아, 네. 아, 우연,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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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예요? 공지사항이 떠서 왠지 출연할 것 같은데 우연치 않게 출연했다는 게 무슨 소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 패션 뭐 좀 한 칠 년 차 정도는 돼야지 명품 사선을 두를 수 있는데, 이제 일 년 차가 지났는데 좀 섣부르지 않았나, 브랜드가 좀 과하지 않았나, 오늘 여기서 체크를 하면서 오늘 본인의 패션을 한 줄로 총평, 총평하시자면 <laughs> 허세킹이라는 단어로서 또 저에게 큰 비웃음을 선사해주신 우리 매니저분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호세킹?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박수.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날도 추운데 빨리 들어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아, 네.